송파안전체험교육관은 주제별로 다양한 체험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항공안전관은 항공기 내 비상상황 발생에 대비하고 예방하는 체험들을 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 내 안전수칙을 배우고 비상탈출 체험을 함께 체험해요.
문화편의시설 책 읽는 색서쉼터에서 주제별, 연령별 추천 도서를 살펴볼까요?
연령별 추천 도서입니다. 준비한 안전 영상도 함께 시청해볼까요?
다양한 문화를 즐기기 위해 가족 단위 해외 여행객이 증가하는 요즘. 해외 여행 경험이 적은 아이들의 경우 비행기 탑승 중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행기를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행기 기내 안전수칙 지키기. 비행기에 탑승하면 지정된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세요. 승무원이 알려주는 구명장치 사용법과 비상구의 위치를 잘 듣고 기억하세요. 비행기 이착륙 시 또는 비행기가 흔들릴 때는 일어나지 말고 안전벨트를 매고 자리에 앉으세요. 비행기 안에서는 휴대폰을 비행기 모드로 변경하고 무선 조정 장난감과 같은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전자기기는 사용하지 마세요. 기내에서 음료수나 음식을 먹을 때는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려 쏟을 수 있으니 자리에 앉아 음식을 테이블에 놓고 먹도록 하세요. 특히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에는 더욱 조심하세요. 비행기가 착륙하면 안전벨트 착용 표시 등이 꺼지고 기내에 불이 켜질 때까지 안전벨트를 풀지 마세요. 비행기에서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비상 상황 발생 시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가장 가까운 비상구로 대피하세요. 산소 마스크가 내려오면 신속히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보호자가 씌워줄 경우 보호자가 먼저 착용하고 아이에게 착용해주세요. 비상 탈출 시에는 소지품을 버리고 최대한 빠르고 안전하게 탈출하세요. 비행기 탑승 시 안전수칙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비행기에 타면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고 구명장치 사용법과 비상구 위치를 확인하세요.
비행기 이착륙 시 또는 비행기가 흔들릴 때는 절대 일어나지 마세요. 비행기 내에서는 휴대폰을 비행기 모드로 바꾸고 음식이나 음료수는 쏟지 않도록 자리에 앉아서 드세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소지품을 버리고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가장 가까운 비상구로 대피하세요. 안전한 여행은 올바른 비행기 이용 안전수칙 실천에서 시작됩니다.